그런 생각이 들고요. 하여튼 뭐 저와의 만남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인터폴 총재로 당선되어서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어, 기쁘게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그리고 또 경찰을 대표해서 어, 제가 국제 무대에 나와가지고 어, 당당히 제대로 평가받았다는 데 대해서도 어, 많은 자부심을 느끼고 예, 많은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제가 뭐 이렇게 저희 기분과 그리고 자부심을 느끼게 된 데는 어, 대한민국 정부의 관심, 그리고 우리 경찰의 전폭적인 지원, 그리고 이번에 총회 참석과 제 선거를 위해 가지고 우리 한국 대표단들이 총회 열네 분이 갔습니다. 어, 그분들의 어떤 열정적인 어, 노력의 결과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께 어, 대한, 대한민국 정부와 우리 경찰과 그리고 또 저와 어, 사 일 동안 총회 기간 동안 내내 뜻을 같이 해준 우리 대표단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뭐 전 세계의 많은 회원국들이 저에 대해서 믿음을 주시고 또 표를 주셨는데 그분들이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어, 총재직 제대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어, 저희들 그 인터폴 회원국들이 총 어, 백구십사 개국입니다. 어, 그분들이 에, 총재 후보를 두고 표를 던질 때는 틀림없이 자국의 이익이라든지 아니면 또 인터폴의 미래를 위해서 누가 당선되는 게 좋은 것인지 아니면 또 자기의 친소관계 등등 어, 모든 걸 감안을 해서 아마 표를 던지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제가 당선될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에, 가장 큰 원인은 저는 대한민국 정부에서 외교부를 통해 가지고 각 공관장들, 재외 공관들이 많은 노력을 했더라고요. 제가 어, 삼 일 동안 거의 참석하신 회원국들의 중, 대표 한 백오십이 개국을 만났었는데 많은 어, 저 대표단 단장들이 한국 정부로부터 어, 공관으로부터 지지 요청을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그런 걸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정부의 어떤 그런 어, 노력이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각 공간에는 또 우리 경찰 주재관들이 상당히 많이 나가 있습니다. 그 경찰 주재관들도 자기 일처럼 그렇게 제 당선을 위해서 뛰어주셨고, 아까 또 이야기했듯이 우리 대표단 열네 명 갔잖아요. 어, 이 친구들 아침 어, 회의가 대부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에 시작하는데 여덟 시부터 회의장에 나와가지고 한 개국이라도 더 많은 지지 요청을 받기 위해서 정말 아, 자기 일처럼 열정적으로 헌신적으로 노력해 줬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 한국 정부의 관심, 그다음 우리 경찰의 전폭적인 지원, 그다음에 대표단의 어떤 열정적인 노력, 이게 다 합심해 가지고 그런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어, 또 많은 회원국들이 저의 어떤 그런 지도력에 대해서도 처음에는 조금 어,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아, 근데 제가 총회 개최 전에 집행위원회가 있었고, 집행위원회라든지 아니면 또 총회 과정에 있어가지고 제가 의장으로서 어, 그 역할을 수행하면서 아, 많은 회원국들이 보았을 겁니다. 아, 앞으로 저 친구한테 미래를 맡겨도 될 것인지 말 것인지 아마 그런 것도 어, 어, 충분히 감안이 되지 않았나 하는 어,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결국 가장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첫째적인 어, 요인은 결국 전 세계 지금 우리 회원국들이 백구십사 개국입니다. 백구십사 개국 중에서 경찰력이 우수한 데도 있고 경찰력이 좀 떨어지는 데도 있습니다. 이 지구의 보다 더 안전한 세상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기 위해서는 각국의 어떤 경찰력이 어느 정도 비수, 비슷해야, 시스템이 비슷해야 제대로 된 협력, 공조를 유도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어, 치안력이 약한 그런 지역의 어떤 치안력을 갖다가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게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아니냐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범죄는 아주 지금 고도화되고 있잖아요. 그 시스템에 맞게끔 우리 인터폴도 어, 범죄 예방이라든지 아니면 또 범죄자들을 추적하는 데 있어 가지고 보다 더, 그죠? 어, 첨단화된 어떤 그런 어, 시스템, 그런 기술을 개발해서 전 회원국들에게 에, 공유, 어, 공급하는 것도 우리 인터폴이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저는 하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지금 인터폴 사무총국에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구백오십 명입니다. 사무총장을 중심으로 해서 구백오십 명이 상근을 하면서 그런 첨단화되고 있는 아주 어, 새로운 신종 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저 사실 뭐 이제 인터폴 총재가 되었기 때문에 에, 국가의 대표라기보다는 사실 전 세계 에, 인터폴이라는 국제형사 경찰 기구의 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한국 문제만 세심하게 너무 또 많은 시간 어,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은 제가 아, 총재직을 맡고 있고 그리고 또 비서실 팀이 우리 한국 경찰이 틀림없이 나가 있, 있고 그럴 테니까 아마 그런 국외 도피 사범이라든지 아니면 또 즉색 수배된 어, 대한민국 범죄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국내로 송환, 송환하는 데 있어서는 뭐 직접적인 도움은 안 될지 몰라도 간접적인 어떤 그런 도움을 줄 수 있지 아, 않겠냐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저 적색 수배라든지 국외 도피 사범은 우리 경찰청 어, 외사국 내에 인터폴 팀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팀들을 통해서 인터폴 사무총국과 연계하고 또 사무총국에서는 전 세계 회원국들에게 에, 그런 어, 범죄자들의 어떤 그런 소재지 확인이나 송환 요청하는 그런 절차를 거치도록 되어 있으니까 아마 뭐 제가 한국 사람이 인터폴 총재가 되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큰, 어, 뭐 덕도 있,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런데 일부 저 제가 총재로 당선되고 나니까 일부 저 언론에서 조금 사실과 다른 그런 이야기들이 이, 많이 이, 댓글에 달리고 또 기사화되고 있더라고요. 어, 사실, 어, 지금 현재 인터폴에는 지금 총 구백오십 명이 근무하고 있지만 그 상근하는 직원들의 총책임자는 사무총장이 맡고 있고요. 이 사무총장이, 사무총장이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없는지 그걸 총괄 관리하고 있는 사람들이 집행위원들입니다. 이 집행위원들은 전 세계 대륙별로 각 부총재 한 명씩, 그다음 집행위원 두 명, 전 세계 대륙을 네 개 대륙으로 나눠놨습니다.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는 한 개 주, 한 개 대륙, 그 다음에 아메리카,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거기에 부총재 각 한 명, 집행위원 둘, 삼, 사, 십이, 열두 명, 그 다음 총재 한 명, 열세 명이 수시로 모여서, 어, 사무총국에서 하고 있는, 상시적으로 근무하면서 하고 있는 그분들이 업무를 관리 감독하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중요한 결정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특히 이 총재는 수시로 사무총장이 저한테 사무, 어, 총재한테 업무를 거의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업무 보고는 상근하면서 받지 않아도, 어, 충분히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구태여 뭐 리옹에 가서 상주해야 할 일은 없으리라고 보고 있고요. 어, 아마, 어, 사무총국이 있는데 체류하는 시간은 좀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데는 또 뭐 사무총장 되면, 되면 엄청나게 월급을 많이 받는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들은 선출직은 선출직이지만은 월급을 받지는 않고 있고요. 어, 이제 출장과 관련된 이행 경비라든지 이런 부분은 모두 사무총국에서 지원하지만은 제가 엄청난 총장이 되었다 그래서, 아, 총재가 되었다 그래서 엄청난 월급을 받는 건 아닙니다. 예. <laughs> 선출직입니다. 선출, 선출 명예직입니다. 예, 그렇지만은, 아, 해야 될 일은 아주, 어, 막중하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언론에서 뭐 엄청나게 제가 많은 돈을 받을 거라는 그런 식으로 일부에서 되고 있는데, 그지? 그거는 사실과 다르다 하는 걸 갖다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대한민국 경찰의 경쟁력이 사실 국제적으로는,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top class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예, 국제 무대에서는, 어, 대한민국 경찰이 경찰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어요. 어, 대부분, 음, 이 국제기구에서도 지금 일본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예, 다섯 번째가 그렇더라고요. 어, 일본, 중국, 싱가포르, 필리핀 다음에 이제 제가 다섯 번째로 이제 인터폴 수장이 되었는데, 어, 이제, 에, 우리 이 치안, 대한민국 치안의 경쟁력에 걸맞는 그런 역할을 갖다 국제 무대에서도 해야 되지 않냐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우수한 어떤 그런 치안력을 갖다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또 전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좋은, 어, 기회도 될 수 있고요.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 대한민국, 어, 경찰 출신이 인터폴 수장이 되었다, 되었다는 것은 뭐 대한민국 격을, 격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경찰력을 대외적으로 널리 알리는 아주 좋은 계기가 저는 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